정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원한 저랑 친한 하는 영화라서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주세요.
영화 너무 기대되고 고생 많이 했다고 들었어요.
영화 많이 사랑해주시고 대박나세요. 블랙가스펠 많이 사랑해주세요.
영화 잘 됐으면 좋겠고요.
동근이 때문에 힘들었어요. 보시면 알겠지만 컨트롤이 안 돼요.
저는 정준 씨 때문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, 가방을 세 번 쌌어요. 노래 실력은 안 늘었고요. 소울만 충만해져서 왔어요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Thank you, Jesus, for blessing me. 어떻게 사는 것이 자유롭게 사는 것인가라는 걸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자유롭게 보일 수 있을까를 항상 생각해요.